보자.
경북 포항에선 변압기에 벼락이 떨어져 주변 지역이 한 시간 동안 정전됐고 특히 낮은 지대에선 침수 피해가 잇따라 시민들이 통행에 불편을 겪었습니다.
이렇게.
전남 여수에도 어젯밤부터 강한 바람과 함께 세찬 빗줄기가 쏟아져 내렸습니다.
야, 이렇게. 야,
쏟아져 내린 비가 흐름을 몰고 온 탓에 하천은 전부 흙탕물로 변했습니다.
야, 어떡해.
에스비에스 박창근입니다.
태풍이 몰고 오는 비바람이 얼마나 센지 피해 상황 함께 보셨습니다. 그럼 이번엔 기상센터를 연결해서 태풍이 지금 어디쯤 왔는지 또 앞으로는 어떻게 움직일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효진 캐스터.
네, 기상센터입니다.
네, 잠시 후면 태풍이 목포에 상륙할 걸로 보이는데 태풍의 힘이 여전히
왜, 왜?
오빠 때리면 안 돼요.
강력한가요?
네, 태풍이 우리나라에 가까워지면서 힘이 조금 빠졌습니다.
오빠가 아파.
하지만 여전히 강한 비바람을 동반하고 있습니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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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지금 현재 태풍은 목포 남서쪽 약 칠십 킬로미터 부근 해상에서 북상하고 있는데요. 앞으로 약 두 시간 후인 오늘 밤 열 시를 전후로 해서 전남 목포 부근에 상륙을 하겠습니다.
봐봐,
밤사이 남부지방 관통하겠고 내일 오전이 되면 경북 동해안 지역으로 진출할 것으로 보입니다.
안 돼.
이렇게 태풍이 가까워 오면서 조금 전 여덟 시를 기해서 영남 지역도 태풍 경보가 내려져 있는 상태인데요.
야, 왜 죽어요? 안 돼.
앞으로 오늘 밤사이에는 태풍특보가 그 밖에 충청과 영동 남부 지역까지 확대 강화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종일 태풍의 영향으로 전북 많은 지역에 호우가 내렸습니다.
아, 왜 그래.
일부 지역에는 물줄기가 좀 약해지긴 했지만 지금 강한 비구름대가 영남 지역에
운동 안 하지 오래됐어서 살이가 쪘어요. 그래서 지금 운동합시다. 모두 같이 합시다. 운동 끝났습니다. 바이바이. 보자.
<laughs> 무슨 park예요?
응?
Park.
네.
Park 이름이 무슨?
여기 River Park.
아?
River Park.
연희도 그 park 몰라요.
Park 이름이 뭐가 중요해요? 여기가 어디예요?
여기가 어디예요? 몰라요?
여기 청라예요, 청라.
청라.
인천 청라.
인천 청라.
네, 뉴타운 신도시예요. 청라에 있는 리버파크.
와, 어려. 자전거 하나 사주세요.
여기가 미얀마 안 가요?
가야 돼요.
네. 네, 자전거 사서 타다가 네, 버리고 갈 거예요.
네. 응? 안 벌어. 여기가, 여기가 강, 강도 아니고, 그거 뭐예요?
네, 강치고는 조금 작다, 좁다. 네. 그냥 워터파크라고 합시다.
강도 아니고. 갑시다. 아, 앉으세요. 우와. 바이바이.